자, 기법 강의 시간입니다. 이 일봉 보는 법, 어제는 양음양이랑 N자에 대해서 했죠. 오늘은 U자랑 꺽쇠형, U자랑 꺽쇠형 요거에 대해서 볼게요. 일단은 U자는 기준봉이 나오고 바닥까지 빼고 한 달 안에, 뭐 길게는 두 달 안에 돌파하는 애들도 있죠. 기준봉 나오고 한두 달 안에 바닥까지 뺐다가 다시 올리는, 요렇게 해서 요게 이제 U자형이죠. U자형 패턴. 요런 생각들은 여기가 이제 매집봉이 되는 거고, 딱 보면은 이게 이러다가 또 세 번째 갈 수도 있어요. 세 번째, 두 번째에 또 눌러주고 세 번째에 갈 수도 있어요. 요런 형태가 이제 U자형 패턴이에요. 일단은 요런 패턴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요런 것도 일종의 U죠. 요렇게 해서 올려서 갔다가 여기까지 빼버리죠. 처음에 기준봉의 시가 정도까지 이렇게 빼버리는 요런 게 이제 유턴형이죠. U자형. 뭐 이런 것도 뭐 U자형, 일종의 U자형이라고 할 수가 있죠. 보통 보면은 여기서 이제 개인들이 많이 들어오죠. 요 날이나 요 날. 근데 요 날 들어가면 여기서 꼭 못 나와. 그쵸? 그리고 이따가 쭉 이렇게 빼버리면 마이너스 22% 뭐 이런 식으로 빼버리면 그때 손절하죠. 그리고 이따 다시 매집하고 이렇게 올리는 거죠. 또 이런 것도 마찬가지죠. 거의 여기까지 빼버리죠. 이게 실제적으로는 여기서 꼬리를 달았으니까 이게 기준봉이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것도 앞에 여기도 매집봉이 있고 이게 매집봉이죠. 이렇게 해놓고 빼놓고 이렇게. 자, 요런 거는 언제가 타점이냐면 올라간 다음에 그 다음날 다시 강하게 할 때 여기가 타점이 돼요. 단타에서는. 이날은 앞에 매물대가 있으니까 들어가면 안 되는 날이죠. 어떻게 보면. 요 날은 잘못 들어가면 또 물릴 수가 있으니까 이 다음날 강하게 간단 말이에요. 이런 거는. 특히 여기서 이제 시가가 박스권을 돌파하고 이렇게 가죠. 요런 종목이 이제 그런 거고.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아까 아침에 드렸던 코오롱 모빌리티 같은 경우, 이것도 일종의 적이죠. 이게 오늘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이런 건 오히려 딱 봐갖고 아유 뭐 어제 갔으니까 바로 안 가겠지 하는데 이런 건 이제 바로 갈 확률이 많아요. 다만 이제 여기 이 매물대가 있으니까 이 매물대가 없는 형태가 더 좋죠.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여기서 매물대 어제 같은 경우는 꼬리 달고 오늘 여기서 종가로 끝나면 한 번 더 언젠가 가겠죠. 며칠 안으로. 이것도 일종의 유턴형. 그래서 요것도 보시면 딥마인드도 보시면 이렇게 뺐다가 요 자리에서 하고 그 다음날 이제 타점인데 갭을 너무 많이 띄웠죠. 여기서 또 눌러줬어요. 여기 매물대를 이런 식으로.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가 타점이 되는 거죠. 단타를 할 수 있는 날이 되는 거죠. 저런 형태가 유턴형이니까 잘 보시고 대응을 하시고, 그 다음에는 이제 꺽쇠형. 꺽쇠형이 스윙은 좋은데 단타는 굉장히 어떻게 보면 어려워요. 일단 기준봉이 나오고 여기서 이제 도지봉이나 이 윗꼬리가 길 때도 있어요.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계속해서 가다가 뻥 하고 가죠. 근데 이게 언제 갈지 모르니까 좀 힘들 수가 있죠. 오늘 유턴형은 자주 안 나오기 때문에 오늘 있나 모르겠네. 예, 요런 것도 일종의 유턴형이거든요. 종가로 여기 종가 위쪽에서 놀고 있죠. 놀고 있다가 들어가는. 이건 여기도 뭐 얼마 안 되는 것 같아도 이게 23%예요. 그렇게 강하게 치고 올라가는 날 들어가서 어떻게 보면 잘만 하면 짧게 짧게 하면 수익을 바로바로 낼 수도 있는 그런 적이죠. 그리고 이런 것도 뭐 일종의 유턴형인데 이거는 여기서 거래량이 많이 터지진 않네요. 뭐 어떤 건지는 아시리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이런 거는 계속해서 옆으로 길 때 두 번 이상 옆으로 기면 이제 여기서 한 7% 또는 VI 걸리면 올라갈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짧게 짧게 수익을 낼 수가 있고, 강하게 올려치면 여기서부터 이제 또 크게 수익이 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스윙인 경우에는 갖고 기다리면 되는 거고, 단타인 경우에는 7% 또는 시가 대비 10% 이상 올라갈 때 따라 들어가서 짧게 수익 내고 빠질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하는 거죠. 가만히 있어봐. 네, 특별히 뭐 없네요. IMT도 약간 빼긴 했어도 뭐 일종의 꺽쇠형이 되는 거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은 나머지 두 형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기본적인 이 6가지 형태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스윙을 하던 단타를 하던 꼭 필요한 거니까 꼭 숙지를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최근에 수급주 중에는 또 뭐가 있었는데, 토모큐브한, 어허, 샌즈랩. 와, 샌즈랩. 샌즈랩 이 무슨 형이에요? 이야, 돈을 그냥 엄청나게 집어넣네. 이거 잠깐 분석해드리면 샌즈랩 같은 경우 일봉을 딱 보면 이렇게 치고 올라오면 아까 7,900원 여기까지 올라왔을 때 봤거든요. 한번 눌러주겠다 생각을 했더니 안 오냐다 눌러줘요. 그쵸? 눌러주고 다시 치고 올라가더라고요. VI 딱 걸렸을 때 가격이 8,160원 여기 나오죠. 8,160원이면은 여기보다는 밑이죠. 그쵸? 밑에. 그래서 이게 지켜보고 있는데 거기를 한번 치고 떨어지더니 다시 한번 바로 올려요. 이렇게. 요 가격이죠. 여기가 요 전고예요. 당연히 눌러주는데 다시 간단 말이야. 그쵸? 눌러주고 포기하지 않고 다시 올리는 종목들. 세력이 오늘 올리려는 거죠. 그래서 일단 N자형 파동이 나오면 지켜보고 있다가 분봉상 전고 돌파할 때 들어가면 돼요. 모니터랩도 따라 올리네. 아유, 한싹이 대장주인 줄 알았더니 제일 늦어. 블룸버그에 따르면 회동자리에서 마이크로소프트는 전세계 AI 데이터 센터에 투자하겠다는 약속. 샌즈랩은 한국 마이크로소프트 파트너로 애저 클라우드 생성형 AI를 활용한 보안 플랫폼 어쩌고 저쩌고. 악성 코드 탐지 치료. 뭐가 꺽쇠형이야? 한싹? 예, 일종의 꺽쇠형, 그렇죠. 일종의 꺽쇠형이네요. <laughs> 살짝 여기서 떨어뜨렸지만 참 근데 이게 참 여기까지 이렇게 떨어뜨리는데 안 팔 수도 없고, 여기서 팔았다가 다시 사야 되는 뭐 이런 거지. 샌즈랩 상관네. 샌즈랩은 제일 먼저 움직여서 얘가 대장주인 줄 알았는데 어디 갔어? 한싹. 아휴, 재수없다 너. 아, <laughs> 상한가 가버렸네. 샌즈랩은 N자형이고 한싹은 아까 잘 보셨어요. 이거는 일종의 꺽쇠형이죠. 유나 하루 떨어뜨렸다고. 모니터랩도 N자형. 원래 이게 제일 센데 이 개미들이 많이 들어오니까 확 뺐다가 이 막판에 올리고.